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온 부부라면 한 번쯤 겪게 되는 주제, 바로 부부 사이, 다시 대화가 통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50대가 되면 부부 사이의 대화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로를 너무 잘 알아서 더는 말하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반대로 말이 통하지 않아 대화를 포기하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대화는 부부관계의 숨결과도 같습니다. 말이 끊기면 마음이 멀어지고, 마음이 멀어지면 관계가 식습니다. 오늘은 멀어진 대화의 끈을 다시 잇는 실질적이고 따뜻한 방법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화가 단절된 이유를 이해하기. 먼저 왜 부부 사이에서 대화가 끊어지는지 원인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혼 초에는 모든 것을 함께 이야기했습니다. 작은 일상부터 미래의 꿈까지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생활은 반복되고 서로의 역할이 고정되며 대화보다 지시나 의논이 늘어나게 됩니다. 게다가 50대 이후에는 자녀의 독립, 은퇴, 건강 변화 등 삶의 리듬이 크게 바뀌면서 감정의 여유가 줄어듭니다. 그 결과 이제 더 이상 말해봤자 변하지 않아. 알아서 하겠지. 이런 생각이 쌓이며 마음의 문이 닫히는 겁니다. 하지만 대화는 감정의 통로입니다. 이 통로가 막히면 결국 관계도 메말라 버립니다. 이제부터 그 문을 다시 여는 방법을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말보다 듣기가 먼저입니다. 대부분의 부부는 대화가 안 된다고 느끼지만 사실 대화가 아니라 듣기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가 말을 꺼내면 곧바로 판단하거나 그건 내가 잘못했잖아. 또 그 얘기야? 같은 반응을 보이게 되죠. 하지만 진짜 대화는 이해하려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상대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는 것, 그 자체가 신뢰의 표현입니다. 특히 남편은 아내의 감정을, 아내는 남편의 상황을 공감의 마음으로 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어떻게 들어주느냐가 부부 대화의 질을 결정합니다. 세 번째, 감정이 아닌 의도를 들어야 합니다. 오랜 세월 함께하다 보면 서로의 말투나 표현이 익숙해서 쉽게 상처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겉으로 드러난 말보다 그 안의 의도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요즘 나랑 이야기 좀 하자 라고 말했을 때 그 말의 본질은 당신과 정서적으로 가까워지고 싶다는 메시지입니다. 남편이 좀 조용히 해 라고 할 때도 사실은 조용히 있고 싶다보다 지금은 조금 힘들다일 수도 있죠. 말의 겉모습보다 마음의 신호를 읽어내면 대화는 훨씬 부드럽게 이어집니다. 네 번째, 일상의 대화를 회복하기.
대화가 특별해야 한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일상 속의 짧은 대화가 관계를 지탱합니다. 오늘 날씨 좋네. 커피 같이 마실까? 오늘 밤 맛있었어. 이런 단순한 대화들이 마음의 벽을 허무는 시작점이 됩니다. 특히 식사 시간이나 산책 시간에 가벼운 대화를 나누면 서로의 표정과 감정을 자연스럽게 읽을 수 있습니다. 작은 일상 대화가 쌓이면 어느새 큰 감정 대화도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다섯 번째, 대화의 시간을 정해보세요. 바쁜 일상 속에서 대화는 자꾸 미뤄집니다. 그래서 의도적으로 대화의 시간을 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에 10분 혹은 주 2회 정도 우리 대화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TV를 끄고 휴대폰을 내려놓고 눈을 마주하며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시간에는 문제 해결보다 감정 나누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요즘 당신 힘들지? 나 사실 조금 외로워. 이런 한마디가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대화의 시간은 짧아도 진심이 담기면 충분합니다. 여섯 번째, 비난 대신 나의 감정으로 표현하기. 대화가 틀어지는 이유 중 하나는 비난의 언어입니다. 당신은 항상 왜 맨날 그래? 같은 말은 상대방을 방어적으로 만들 뿐입니다. 대신 나는 요즘 이런 기분이야 처럼 나를 주어로 한 감정 표현을 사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당신이 말 안 해줘서 속상해. 대신 나는 당신과 더 자주 이야기하고 싶어. 이렇게 바꾸면 상대방은 방어가 아닌 공감을 느끼게 됩니다. 부부의 대화는 이기기 위한 말싸움이 아니라 이해하기 위한 소통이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 함께 웃는 시간을 만들어라. 대화는 결국 감정의 교환입니다. 하지만 무거운 이야기만 계속되면 피로해집니다. 그래서 부부에게는 웃음이 섞인 대화가 꼭 필요합니다. 함께 예능을 보며 웃거나 산책 중에 옛 추억을 이야기하며 미소 짓는 순간 서로의 긴장이 풀리고 자연스러운 대화가 이어집니다. 행복한 부부는 대화가 많은 부부가 아니라 함께 웃을 줄 아는 부부입니다. 정리해보면 부부 사이 다시 대화가 통하기 위해 필요한 건 특별한 기술이 아닙니다. 첫째, 말하기보다 듣기. 둘째, 말의 의도를 읽기. 셋째, 일상의 짧은 대화를 늘리기. 넷째, 비난보다 감정 중심의 표현. 다섯째, 함께 웃는 시간. 이 다섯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서로 닫혀있던 마음이 서서히 열립니다. 50대 이후의 부부관계는 열정보다 이해와 공감의 깊이로 완성됩니다. 이제 대화는 사랑의 증거이자 관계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그 다리를 다시 놓아보세요. 말이 통하면 마음이 다시 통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